어떡하지? 300만 원. 이 정도면 to the moon이 아니라 to the river인데. 도대체 NFT가 뭐지? 뭔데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아, 회사도 뭐 그냥 다 그만두고 싶다. 회사를 안 다녔으면 NFT도 모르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차라리 태어나지 말 걸 그랬어. 그럼 이렇게 힘들지도 않았을 텐데. 그러면 이런 고통도 없었을 텐데. 은창 그러지 말라는! 하지만 나 왔다 리 여기서 무너지지 않기! 다시 공부해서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온다. NFT 딱 대. 그래서 도대체 NFT가 뭔데? Non-fungible token이니 대체 불가능 토큰이니 이런 거 여기까지 오신 분이라면 안 들어보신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안 들어보시면 손 들어봐요. 손. 그렇다면 오늘 제가 딱 깔끔하게 NFT가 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NFT는 어떤 자산에 대해 소유권을 증명해주는 일종의 보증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NFT를 사면서 내가 이걸 샀어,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건 내 거야 라고 증명해주는 문서 같은 거죠. 그게 뭐 가상 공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가상 미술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맨날 보시는 그 원숭이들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뭐가 됐든 제 지갑에 들어오면은 이제부터 그거는 제 거인 거예요. 오늘부터 이걸 우린 이은창의 소유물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NFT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는 되셨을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NFT를 이해하고 나서도 어떻게 사는 건지, 어떻게 파는 건지, 그리고 왜 이렇게 생소한 용어들이 많은지 머리가 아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진짜 베이직, 기초부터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일단 도대체 어디서 살 수 있나요? NFT라는 건 도대체 어디서 살 수 있는 건데, 압구정? 이태원? 동대문? 아니죠. 당신이 어디에 있든 NFT를 구매하거나 팔 수 있습니다. 인터넷만 있으면 짐바브웨에서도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어요. 우리는 NFT를 살 수 있는 시장을 마켓플레이스라고 불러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내가 뭐 구찌나 프라다를 사는데 현대백화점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신세계백화점을 갈 수도 있는 거고 롯데백화점을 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백화점마다 입점해 있는 브랜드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과 똑같이 마켓플레이스도 모든 NFT가 입점해 있지는 않아요. 어찌됐든 제가 방금 전에 언급했던 백화점들처럼 대표적인 마켓플레이스로는 오픈씨, 매직이든, 룩스레어 같은 곳이 있는데요. 근데 아마 제일 많이 들어본 게 오픈씨일 거예요. 오픈씨 정말 망망대해입니다. 괜찮아요? 정신 차리고. 자, 그러면 이 백화점에서는 이더리움, 클레이튼, 솔라나, 폴리곤 이 네 가지 화폐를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아니다, 너무 딥하게 들어가면 여러분들 또 다 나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일단 1학년 1학기 수업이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럼 이제 우리는 어디서 살 수 있는지는 알게 된 거예요. 근데 백화점을 가는데 지갑 안 들고 간 사람 없잖아요. 21세기에 돈도 안 주고 물건을 주는 곳은 아마 찾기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돈이 필요한 건데 이 NFT 시장에서는 돈을 어떻게 전송할까요? 달러로? 엔으로? 원화로? 아니죠. 블록체인 기반으로 한 코인들로 거래를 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클레이튼, 솔라나, 폴리곤 이런 코인들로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뭐 우리은행 계좌에서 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가상화폐를 담을 계좌가 필요한 거죠.
쇼핑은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 가상화폐를 담는 곳이 우리가 흔하게 말하는 지갑이에요. 아마 여러분이 제일 흔하게 들어본 지갑은 메타마스크하고 카이카스일 거예요. 이 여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게 메타마스크인데 이 친구가 조금 편식을 해가지고 클레이튼은 안 받고 있거든요. 네트워크에서 등록은 가능하지만 오픈시에서 결제가 안 되는 거랍니다. 그러면 클레이튼 기반의 프로젝트는 어떻게 사지? 라고 고민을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고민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카이카스 지갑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살 수 있는 개념적인 준비는 어느 정도 다 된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파는 시장도 알고 있고 지갑도 갖고 있으니 어떤 물건을 살 수 있겠죠? 물론 돈만 있으면. 그런데 이 물건을 파는 사람이 있어야지 물건을 살 수도 있겠죠? 파는 사람들이 자신의 물건을 올리는 행위를 우리는 minting이라고 해요. 이 언어가 좀 생소하시다고요? 그렇다면 항상 논란의 중심에 있는 민트초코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 민트랑 이 minting이랑 스펠링도 똑같아요. 노잼인가? 어쩔 수 없지. 미술가들이 자신의 그림을 갤러리에 걸어 놓는다든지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시장에 자신의 물건을 내놓는다든지 이 정도 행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minting 참 쉽죠? 아, 괜찮아요? 근데 그걸 단지 우리는 인터넷에 하는 거죠. 근데 또 minting에 따라오는 처음 보는 용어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게 또 우리 머리들을 아프게 해. 우리 1학년 1학기 수업 진도를 좀 더 나가볼까요? 이쯤 됐으면 2학기잖아요. 괜찮아요? 많이도 얘기 안 할게요. 딱 세 가지만 얘기할게요. Whitelist, 가스비, 그리고 로드맵. Whitelist는 제가 백화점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한 백화점에서 내가 돈을 엄청나게 많이 쓰거나 관리자 혹은 관계자가 되면은 VIP 카드를 주잖아요. 이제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추첨을 하던 SNS를 잘 팔로우하던 창작자는 발매 전에 몇몇 사람들한테 whitelist를 나눠줍니다. 이걸 받은 사람은 해당 NFT를 조금 더 빨리 산다든지 아니면 좀 더 낮은 가격에 산다든지 여러 가지 혜택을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가스비는 무엇이냐? 메탄가스? 온실가스? 방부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비는 NFT를 하다 보면은 발생하는 비용을 말해요. 정말 여러 가지 상황에서 가스비는 발생하지만 딱 세 가지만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NFT를 등록할 때 물건을 팔려면 걸어놔야 되잖아요. 근데 누가 공짜로 걸어놓게 해주나? 그래서 그 자릿세를 내야 하는 겁니다. 이 물건 내가 저 백화점에 등록할 테니까 좀 걸어놔줘 이러면서 돈을 내는 거죠. 두 번째, 거래 수수료. 안전하게 물건을 판매하거나 구매하기 위해 그 중간 사람이 관리를 해주는 거죠. 요즘 왜 그 번개장터에서도 번개페이인가? 그거 있잖아요. 한 2.5% 수수료 떼고. 그래서 내가 NFT를 사던 팔던 그것을 안전하게 거래하기 위해 오픈씨 같은 백화점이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트랜스퍼. 이건 진짜 간단해요. 내가 갖고 있는 돈을 다른 은행으로 넘겼어. 그때 이제 수수료가 발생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게 NFT가 될 수도 있고 갖고 계신 암호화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은행에 있는 NFT를 신한은행으로 넘길 때 수수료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 왔어, 다 왔어. 로드맵. 판매자들은 대부분 판매를 하기 전에 자신의 SNS나 웹페이지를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홍보를 해줍니다. 마케팅이 잘만 된다면 사람들은 기대감을 안고 발매 날짜만을 기다리겠죠? 그 과정에 있어서 로드맵, 즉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라는 계획표를 공유해주면서 사람들에게 신뢰감 또한 쌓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많이 보이는 NFT 프로젝트의 홍보 방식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 용어는 scam입니다.
이 영상들을 만들게 된 계기죠. <laughs> 하하. 괜찮아요? 네이버 영어 사전에 쳐보니까 신용사기라고 뜨네요. 말 그대로 사기입니다. 대표적인 사기 수법으로는 바꿔치기, 소수점, DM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그건 심화편에서 다뤄보도록 하고 여러분도 스캠 조심하십시오. 갑자기 스캠 얘기 나오니까 힘 빠지네. 오늘은 이렇게 가볍게 NFT가 뭔지, 마켓플레이스, 지갑, minting, scam은 뭔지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딥하게 용어들에 대해 그리고 예시들을 통해 이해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빠이!